아버님, 어머님, 안녕하세요. 송가인 황민호입니다. 오늘 진안 사랑 송년 콘서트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혹시 전춘성 군수님 어디에 계실까요? 어디에 계실까요? 어이구, 안녕하세요. <laughs> 어이구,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어휴, 어휴. 어휴, 어휴, 후. 여러분! 저희 민호 민호 형제가 공식 팬카페가 있습니다. 이름은 바로 호주의보인데요. 호주의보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민호민호 팬카페에 많이 가입하셔서 저희 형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다음, 아, 이제 벌써 마지막 곡인데요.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 박서진 형의 즐겨라 라는 곡을 보여드릴 텐데요. 오늘은 제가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가 장구를 칠 거예요. 저랑 다 같이 즐길 준비 됐죠? 그렇다면 박수 함성 보내주세요! 음악 주세요. 늦기 전에 인생을 즐겨라. 감사합니다. 앵콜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앵콜이에요! 그러면 앵콜을, 앵콜을 요청하셨으니까 앵콜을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열심히 장구를 쳤나 너무 힘들어요 지금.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될까요? 혹시 핸드폰 좀 켜주실래요? 혹시 핸드폰, 핸드폰 좀 켜주실래요? 제가 이제 물을 마실 건데 사진 이쁘게 좀 찍어주세요.
알았어요.
자, <laughs> 잠깐만요. 물 마시기 전에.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잠깐만요. 들어가줘야 되는데 왜 안 들어가죠? 들어갔다, 들어갔다. 와, 벌써 왜 이렇게 뻥뻥해졌지? 자, 하나, 둘, 셋! 오늘 여기 진안에 오니까 물맛이 더더더 맛있네요. 근데 사진 이쁘게 찍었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어, 이제 안 들어가져요. 어, 들어갔다. 어휴. 와. 근데 저는 사진이 좀 이쁘게 좀 안 나온 것 같은데 한 번 더 찍을까요?
맞아요. 네.
자, 그럼 먼저 왼쪽부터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가운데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오른쪽 하나, 둘, 셋! 이쁘게 찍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 그럼 앵콜곡은 강민주 선생님의 회룡포 보여드리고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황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엄마가 기다려서 가야 돼. 어, 얼마나 이쁘면. 근데 화면으로 우리 어르신들은 민호를 보시잖아요. 근데 나도 마찬가지였고 가끔 이렇게 만나는데 야는 볼 때마다 이렇게 깨물어주고 싶어. 우리 민호가 우리가 본 대로 느낀 대로 잘 성장해서 형보다 형도 잘 되겠지만 더 형 못지않은 아우가 되게끔 여러분 우리 민호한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많이 봐주세요.
<laughs> 아, 너무 이쁘지 않아요?
혹시 전춘성 군수님 어디에 계실까요? 어디에 계실까요? 어이구 안녕하세요. <laughs> 어이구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형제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어휴, 어휴, 어휴.